여기요, 왔어요. 여기로 와요. 여기로, 여기로, 여기로. 바짝 대세요. 됐어요. PTO 넣어봐요. 차가 뭐 전환 스위치가 안 된다고 고치러 왔어. 우리 집으로. 들어갔어요? 그러면 이거 스위치를 들으면 PTO magnetic 이거 이거 따그닥 따그닥 소리 나야 되는데 안 되네. 이거 이거 고장. 그러면 아웃 이거도 안 되고. 자, 여기 차 운전석에 보면 여기가 휴즈 박스요. 요것이. 요거를 열어봐야 돼. 아이고, 이거 안 열려. 됐어. 열어서. 어메. 다시 PTO 한번 넣어볼게. 아, 요거 불 안 들어오지? 요거 나간 것 같아. 십 암페어. 이거, 여기, 이렇게 해서 보면은, 최저턱이로 재는 게, 휴즈 나갔네. 예, 앞 바늘이 안 돌아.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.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이게 있어. 예비 휴즈. 요, 여기 찍어줘야지. 예비 휴즈가 있잖아. 그러면은, 야, 이게 휴즈만 나갔으면 괜찮은데. 그러면 내가 오늘 그냥 또 막걸리 한 병 얻어 먹는데. 이것도 고치라 또 서비스 센터 가려면 또 하루 나가야 되니까. 안 맞네? 아, 여기 있다. 맞는데, 요거, 요거. 십 암페어. 이거 끄죠. 됐다. PTO. 삐삐 소리 났지? 아웃 들어가지? 자, 붐대. 다시 한 번. 이거 사다리차 붐대. 됐고, 오케이. 이제 튕겨. 이제 불이 다 들어오잖아. 아, 됐어. 이제 수리 완료. 그냥 오 분 만에 고쳐버려. 됐어. 수리 끝. 어, 헌김에 이제 하강벨도 그냥 플러스에다 연결하면 된다 이거지. 그럼 플러스 선을 여기서 찾아서 연결시켜주면 되지. 십이 볼트를. 내가 해줄게.